부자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부자들은 좀 수준이 다르죠.
북한의 찐 부자들은 사실은 거기도 에스엔에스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과시를 잘 못해요.
음.
네, 그리고 어, 북한 사람, 북한 사회가 좀 굉장히 오픈 사회인 게 과시를 해도 못 알아봅니다.
아, 뭔지를 모르지.
이게 네.
브랜드를 모르고.
예를 들어서 저희 그 김, 김대에 그 몽땡땡 만년필을 쓰는 친구가
타도 몰라요.
네.
있었어요.
어,
비싸잖아요.
비싸죠. 아, 여기서도 비싸요, 그거.
네, 그 친구는 이제 그걸 쓰면서 나 이거 유학할 때, 어렸을 때 유학할 때 누가 준 건데 지금 쓴다 이러는데 저는 그때 몽땡땡 브랜드를 모를 때였어요.
어. 음.
딱히 별거 없는데 약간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이게 사람들이 뭘 알아야 이게 비교도 하고 어, 뭐 좀 이렇게 격세감을 느낄 텐데 아디다스
뭘 알아야 재밌지, 과시하는 게.
그럼,
아, 몰라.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언론에서는 뭐 김여정이라든가 뭐 최선희라든가 이런 고위직들이 가방 몇 천만 원짜리 들고 다니고 우리 언론에서는 대서특필하잖아요.
그죠.
북한의 권력층들이 저런 거 들고 다닌다. 북한 사람들은 그게 몇 천만 원인지 몰라요.
몰라요.
우리 자는 한 달 용돈 얼마나 씁니까?
기본적으로 김일성 종합대학 학생들의 한 달 용돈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한 많아봤자 한 삼백 불에서 오백 불 정도예요.
안, 안 많다고?
그래도
일 년 벌어도 못 벌 텐데.
일 년 십 년 벌어도 못 벌어.
네.
어, 남
이게 말이 돼요?
북한은 물가가 비싸요.
어머나.
어떻게 비쌉니까?
어우, 뭐 먹으니까 비싼 거지.
아니, 백 불이면 일반 가족 사 인 기준으로 육 개월 먹고 살아요.
이 삼백 불은 진짜 한 달에 삼백 불을 쓴다는 거는 중국 돈으로 한 이삼백억만 있어도 벌어도 온 집안이 힙합에 아마 거기는 가끔 한 주에 한 번은 먹을 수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삼백에서 오백 불 정도 쓴다. 진짜 많이 쓰는 사람들 얼마 씁니까?
그 유학을 나가서 봤을 때 이제 깜짝 놀랐는데, 그러니까 삼백 불 받은 제 얘기예요.
음.
제가 그, 그 정도 받았는데 제가
아.
어이구,
반에서 그렇게 많은 용돈을 쓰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네.
음.
근데 유학을 나가니까 기본 천 불은 써요.
와, 오.
한 달에?
한 달에 기본 천 불에서 진짜 많이 쓰는 사람은 이천 불까지 쓰는 것도 있습니다.
이백오십만 원.
네. 그게 이제 이천십 년 기준으로 사실은 꽤 많은 돈이고.
우와. 이천십 년 기준이요?
예.
지금 네팔 얘기를 하다가 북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느껴진 게 있었어요. 이분들이 쭉 얘기하는 걸 가만히 봤더니 이분들이 에스엔에스예요. 네, 탈북하신 분들이 나와서 외치고 다니는 이 말씀 하나가 하나하나가 야, 이거야말로 무시무시한 얘기구나. 이분들은 이 내부에서도 연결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라서 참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들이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지금 어쨌든 간에 네팔 얘기로 다시 돌아와 보면은 이렇게 뭔가 막 정말 나는 빈곤하고 막 상대적 박탈감 느끼고 이런 사람들에게 막 힘들어 죽겠네. 여기다가 에스엔에스까지 못하게 해서 입 다물라고 하니까 이게 폭발한 거예요.
그렇죠. 뭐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 우리나라도 있지만 네팔 노동자들이 해외 전화를 쓰기엔 부담이 되거든요. 기술되기 때문에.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무슨 우리 페이스토크 같은 거로 무료로 이제 통화를 하는데 이걸 막아버렸으니까 분노할 수밖에 없죠.
네.
근데 우리가 이제 네팔이라고 하면 아름다운 히말라야, 하얀 설산.